놀란 쪽 상태는 어떻지?
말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입을 닫아버린 거겠지.
세계와 전쟁 중인 건 확실합니다.
놈은 마카로프의 추종자야.
마카로프는 놈이 필요해. 뭔가 잘못된 걸 아니까 계속 연락하는 거야.
혹시 도착하셨습니까?
그래, 맞아. 놀란이 입을 안 열어도 무전과 전화로 다 알아낼 수 있지.
알아낸 건
놈들이 버려진 소련 교도소로 사람 아니면 뭔가를 배달할 거야.
어디죠?
시베리아.
언제 마카로프일 거야.
내일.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해봐야지.
그럴 줄 알았어. 닉이 데려다 줄 거야.
전대원 함께하지. 바라도. 저격수로는 고스트 다음 가니까.
가는 길에 픽업해. 말해둘게.
셰퍼랑 방수 장비도 필요해.
젖을 텐데요.
놈도 마찬가지야.
제로세븐 와처다. 상황은?
제로세븐, 킬로와 함께 위치해 있다. 브라보는 물속에 있다.
알겠다. 목표의 위치는?
남동쪽에서 접근 중. 호송대 넷.
마카로프 흔적은 있나?
아직 안 보이지만 세 번째 차량의 방어가 심하다.
브라보, 여기는 고스트. 확인되나?
확인. 옵니다.
터뜨린다.
전대원 목표의 명중이다.
확인. 계속 진행해. 녀석을 생포해야 된다.
이동한다. 소프 가지는 옆에서 엄호해. 놓치지 말고 전부 확인하도록.
목표 차량이 물에 잠기고 있습니다. 빼내야 됩니다, 대위님. 산소가 얼마 안 남았을 겁니다. 차량 클리어. 마카로프는 없습니다. 놈이 익사하기 전에 목표로 가야 됩니다. 클리어. 이동합니다. 대위님, 저도 싫지만 놈이 죽기 전에 꺼내야 됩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마카로프는 없고 포로뿐입니다.
꺼내. 빨리.
알겠습니다.
포로 확보. 수면으로 간다.
알겠다.
여기는 식스. 호송 차량에 마카로프는 없었다. 대신 포로를 확보했다.
신원은?
기다려.
이런 뭐야 이거.
맥티비시. 이런 미친. 대위.
네, 도대체 그 안 끼는 난장판이 있기는 한 겁니까? 에?
고스트 보이나?
아주 잘.
그냥 묻어버리고 끝내죠.
누구야, 식스?
망할 골든이글 액츄얼.
셰퍼드?
예, 그 셰퍼드요.
엄마없어서.
여긴 너무 위험합니다.
데리고 이동한다. 왜 여기 있는 겁니까?
놈들이 노리고 있어. 내가 먼저 걸렸고.
대가로 뭘 팔았습니까?
아무것도 팔지 않았어.
개소리.
난 미국의 사성 장군일세, 프라이스 대위.
더 들을 것도 없습니다. 그냥 호수에 다시 쳐 넣어버리죠.
마카로프의 다음 목표를 알고 있네.
자신이 목표인 것도 몰랐지 않습니까?
내가 개입하기 전까진 자네도 모르고 있었잖아.
말해 보십시오, 그럼.
일단 날 데리고 가주게.
전대원, 북쪽에서 헬기가 접근한다. 십 킬로미터.
확인.
이제 어쩌지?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가짜라고 해도 유용할 겁니다. 죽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고스트 파라, 철수 위치로.
확인.
와처, 릭한테 손님 있다.
그렇게 나와야지. 이제 필요한 건 재킷이랑 내 총 있나?
뭐요?
총은 주죠. 혹시라도.
열화상이랑 권총 넘겨줘. 부탁해 주십시오. 허튼 짓 하면 날려버릴 테니까.
와처 식스다.
듣고 있다, 브라보.
빨리 차량 확보하고 착륙 지점으로 가서 철수하는 게 계획이다.
동행 때문에 늦어질지도 몰라. 후방 조심하도록. 이상.
안개가 끼는데.
열화상 쓰시는 게 좋겠습니다, 식스.
열화상 전환.
네가 얼어 죽겠구먼.
헬기에서 병력이 내렸습니다. 열화상 확인. 열한 시 방향.
날 찾고 있군.
넘겨줄까 말까 고민되는데
명령하십시오, 대위님.
일단 숨어서 지나가게 두자고.
А, разве в этой дымке что-то найдешь? Идем дальше на восток.
들려나 봅니다. 우리를 보진 못했지만 눈치는 채.
적 처리. 앞에 더 있을지 모릅니다.
아직 총 쏠 수 있습니까, 장군님?
왕년의 솜씨가 어디 가겠나, 대위.
조준이나 똑바로 하십시오.
걱정 마. 차량까지 거리는
저격이다! 다들 엄폐! 앞에 죽은 나무 쪽이다.
보이십니까?
안 보인다.
열화상이 안 잡힙니다.
열화상 위장.
라지, 셰퍼드 감시. 소프와 내가 저격수를 잡는다.
예, 따라오십시오, 장군님.
보이는 게 있나?
아직 찾고 있습니다.
저격수가 움직인다. 놈이 숨었습니다.
저격수 처리, all clear.
잘하셨습니다.
라지, 다시 붙어.
알겠습니다.
이게 뭔 똥개 훈련이야. 쓸만한 정보여야 될 겁니다, 장군님.
내 정보는 항상 좋아. 여기서 탈출하게만 하면 넘겨주지.
전방에 트럭입니다. 불청객도 있는 것 같은데요.
확인. Assault 팀이다.
바로 고스트 식스다. 차량 확보 불가다.
고스트가 착륙 지점을 확보 중이다. 제재소에서 들판을 지나 능선을 가로지르면 돼.
조심하십시오. 저격수 아직 있습니다.
다들 흩어져. 장군님은 저하고 갑니다. 머리 숙이고 조용히 하십시오.
저격수가 쓰러진 나무 뒤에 있다.
권총으로는 안 될 거야, 존. 원거리 무기를 구해서 사용해.
엄폐물 밖으로 몰아주십시오. 섬광탄!
대위가 맞았다. 위치 이동해, 존.
저격수가 버벅했다.
존, 엄폐, 엄폐.
전방에 트럭입니다. 불청객도 있는 것 같은데요.
확인. Assault 팀이다.
바로 고스트 식스다. 차량 확보 불가다.
고스트가 착륙 지점을 확보 중이다. 제재소에서 보자고. 들판을 지나 능선을 가로지르면 돼.
확인. 꼬라지 보니까 놈들이 더 나올 것 같군.
차량에 탄약과 보급품이 있다. 정리해야 돼. 멋진 태웠습니다. 나머지는 흩어졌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다들 흩어져. 장군님은 저하고 갑니다. 머리 숙이고 조용히 하십시오.
저격수가 쓰러진 나무 뒤에 있다.
애초에 집중하십시오. 저격수 놈이 아직 있습니다. 엔진이 터졌습니다. 그래도 보급품은 괜찮네요. 차량이 터졌습니다. 탈출수단도 물 건너갔네요. 기절 수류탄 투척! 엄폐물 밖으로 몰아주십시오. 저격수가 버벅했다. 기절 수류탄 투척!
저격수 처리.
저격수가 얼어붙은 냇가에 있다.
저격수 제거. 저격수 발견. 반 반대편. 정무력화.
좀 남았습니다.
탄약이 부족해.
여기 탄약 있습니다.
All clear. 처리 완료. 잘했다.
잘했다고? 이동수단을 잃어버렸잖아, 대위.
그럼 걸어가면 됩니다. 파라가 우리를 기다린다. 다들 이동.
제재소는 강 따라 바로 앞에 있다. 무슨 소리지? 제재소 쪽입니다. 파라가 거기 있습니다.
킬로 들리나?
코니 순찰대가 제재소를 포위한다.
싸워야 됩니다, 대위님. 파라.
현재 상황은?
적 공격이다. 제재소 반대편 지원이 필요해.
확인. 위치를 사수해 킬로. 우린 측면을 노린다.
확인!
코니가 너무 많아 파라. 현재 상황.
옥상에 있다. 계속 전진해. 내가 여기서 엄호한다.
가지. 셰퍼드 데리고 엄폐물을 찾아. 소프는 따라와.
예.
여기 무기가 있다, 존.
아직 총 쏠 수 있습니까, 장군님?
왕년의 솜씨가 어디 가겠나, 대위.
조준이나 똑바로 하십시오.
걱정 마.
경계 늦추지 마. 온 사방에 적이 있다.
예, 대위님, 한번 가보시죠.
Ее до прибытия подкрепления. Цели взрывчатка в укрытие!
저기 더 있습니다.
프라이스, 창고에 저격수 둘이 있다. 이 층.
확인. 내가 잡는다.
창고에 저격수다, 프라이스. 위층.
이 층으로 간다.
Осторожно! Появление противника близко!
Противник пошел в укрытие! Меня зацепило!
적 차량이 온다!
확인, 보인다. 코니가 그쪽으로 더 간다.
탄약이 거의 없다.
지역 확보 완료.
잘했어, 브라보.
너도 킬로.
다들 모여. 제재소 뒤편.
알겠다. 제재소 뒤편.
프라이스, 제재소 뒤편에서 기다릴게.
사격 주의, 내려간다. 철수 지점은 절벽 바로 아래다. 고스트가 대기 중이야.
그럼 가보자고.
먼 길을 왔군, 킬로.
그쪽도 마찬가지야, 골든 이글.
전대원, 적 헬기에서 지원 병력이 내린다.
확인. 위치를 사살. 모든 위협과 교전에도 좋다.
확인. 어디 덤벼보라고.
뭐라군요.
보아하니 코니 손님이 있었던 것 같은데, 고스트. 손님 맞이할 기분이 아니었어.
전방에 움직임.
매복일 수도 있겠군.
그럼 우리가 먼저 치면 됩니다.
그래, 파라와 소프는 왼쪽으로, 가즈는 셰퍼드 데리고 오른쪽으로 간다.
가시죠, 장군님.
바람이 심해지는데.
다들 준비됐나?
누가 저 입 좀 막아봐.
그냥 쏠 때 쏘기나 하십시오, 장군.
전부 처리해!
놈들이 병력을 더 보낸다.
네, 적 이동수단 발견!
하나 더 잡았다.
놈들도 눈이 있으면 못 봐. 빨리 써.
효과 확실하고.
적 공격!
놈을 잡았다. 처리했다.
알겠다, 열어서. 전방에 알피지!
가스를 돌고 있다.
제 하나 더 처리. 내가 잡았다.
조선석 클리어.
다들 잘했다, 브라보. 하나 더.
헬기에 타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야.
고스트 그쪽으로 간다.
보트 쪽 착륙 지점을 확보합니다. 신호하면 집결하십시오. 적이 있습니다.
확인. 보인다, 고스트.
프라이스, 이동해. 철수 위치로 간다.
그쪽으로 간다.
보트 쪽 착륙 지점을 확보합니다. 신호하면 집결하십시오. 적이 있습니다.
확인. 보인다, 고스트.
프라이스, 이동해. 철수 위치로 간다.
All clear.
브라보, 이쪽입니다.
브라보 식스 와처다. 지금 상황은 어떻지?
착륙 지점이다. 닉이 헬기로 올 때까지 여길 지켜야 돼.
준비해. 놈들이 더 몰려올 거야.
코니 지원이 우리 쪽으로 온다.
코니 이동수단이 온다. 우리를 쫓으려고 아예 중대 하나를 보냈구만.
사격 멈추지 마. 전부 처리해야 여길 뜰 수 있다.
코니 이동수단이 온다. 놈들이 측면을 노립니다.
브라보, 왼쪽 방어해!
지점을 확보해야 됩니다.
예, 언제 도착하나?
상륙까지 삼십 초. 남은 놈들이 좀 있는데.
우리가 놈들을 막지. 헬기로 착륙시켜.
바로 간다. 됐어. 다 준비됐어, 프라이스. 다 탔지? 그래, 이렇게. 라스웰 여섯 명 탑승했다. 귀환한다.
확인. 조심해서 와.
여기 앉아.
지금 뭐하는
뭐겠냐?
라스웰.
계급장 떼니까 참 초라해 보이는군요, 장군님.
최고의 대원들이 여기 다 모였군.
장군님은 빼고 말이죠.
뭐하자고 다들 이리 모여서 나한테 난리인 건가?
선택이죠.
내가 말인가?
아니요.
말해보게.
털어놔요. 아는 건 전부 다.
다 알고 있지 않나?
의회는 모르죠. 지금 상황 파악.
알리겠지, 당연히.
그게 단.
아니, 내 누명도 벗기고 나한테 뭘 줬는지 네가 뭘 했는지 밝혀.
겁쟁이들을 대신해서 내가 직접 용기를 낸 거지. 모두를 위해서.
그러니 직접 바로 잡으십시오.
마카로프에 대한 첩보랑 똘마니 그레이브즈에 대해서도요.
동의하면 안전히 모셔드리죠.
괜히 잔머리 굴리시다간 동태되실 겁니다.
그건 저도 장담하죠.
포로가 스스로를 지키도록 계속 몰아붙이다 보면은 언젠간 다 털어놓게 된다. 뭐 그런 건가?
아주 잘 기억하고 계시는군요, 장군님.
이번 일이 다 끝나면 존, 날 살려둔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장군님, 정보는 뭡니까?
마카로프가 베르단스크에서 저지른 걸 끝내려 한다. 코니한테 명령해서 해질녘에 고라댐을 공격할 거야.
댐이 터지면 도시 전체가 물에 잠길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겠죠.
놈 계획대로면 파라와 서방세계 탓이 될 거야.
우리가 막을 겁니다.
댐을 맡아줘. 우리 병사랑 알렉스가 우르지크스탄 북부에서 코니의 흔적을 찾았어. 마카로프의 전진 기지인 것 같아. 아침에 거길 공격할 거야.
너희 병력으로 되겠어?
괜찮다. 섀도우가 공중 지원한다.
공격 중에 그레이브스가 파라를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난 섀도우를 믿어.
그레이브즈는 내가 알아서 잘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도록.
이번엔 실수하지 마십시오.
진심이시죠?
그래, 꼭 이겨야 돼.
가지랑 파라는 나한테, 소프랑 고스트는 댐으로.
네.
닉이 데려다 줄 거야.